가족이 조직 스토킹에 가담한다면 존경받지 못할 존재로 전락하는 충격적 현실. 조직 스토킹의 실체. 가족이 가담할 수 있는 충격적 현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에 대해 알지 못하고 있으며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가능성이 큽니다. 더불어 조직 스토킹의 피해를 맡긴 주체 즉 가해자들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조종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무서운 현실이 있습니다. 가족이 가담한다면? 가족이 조직 스토킹에 참여하는 상황은 특히 충격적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족은 서로를 보호하고 지켜줄 대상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이러한 현실은 피해자에게 더 큰 심리적 충격을 줍니다. 예를 들어 어떤 피해자는 자신의 형제나 부모가 거리에서 자신을 향해 비난의 말을 던지는 것을 듣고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죽어라는 소리가 그의 귀에 쟁쟁하게 들려왔고 주변의 사람들도 이 끔찍한 상황을 묵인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피해자에게 치유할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 및 가해자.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가족과 분리해 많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공사장 인부나 택배기사, 초등학생, 심지어 외국인들까지도 가해자로 나설 수 있습니다. 지역 사회의 많은 구성원이 연루되어 있으며 이들은 노골적인 조롱이나 험담을 통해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심각한 경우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생활소음을 이용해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고통받게 합니다. 사회적 문제로 여겨져야 할 조직 스토킹. 이와 같은 현상은 사회 전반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거리나 공원 그리고 심지어 국제공항에서도 피해자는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장소에서 겪는 스트레스는 피해자가 정신적, 신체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특히 이번 현상은 피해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비슷한 기술의 피해를 받을 수 있는 가해자들 또한 같은 손해를 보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뇌파 생체 실험의 위험성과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